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코바이브 무타공 벽걸이 스텐 비누받침은 설치가 간편하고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면대 주변이 깔끔해지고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귀여운 오리 디자인의 물빠짐 비누 받침대. 깔끔하고 넉넉한 사이즈로 욕실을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빠짐 기능도 뛰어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아기자기한 매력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바코젤 논슬립 실리콘 비누받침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배수 기능으로 욕실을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 기능성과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난 이 제품은 비누 사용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고급스러운 다크그레이 무타공 비누 받침대는 설치가 간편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비누가 항상 보송보송하게 유지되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1+1 빅쓰리웨이브 비누 받침대는 물빠짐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욕실과 주방 모두에 잘 어울립니다. 설치가 간편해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며 청결하게 비누를 보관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